안녕하십니까, 바이크브로입니다. 지금 보시는 오토바이는 베스파라는 스쿠터입니다. 이 모델은 GTS 300이거든요. 자, 이렇게 엔진을 내려 가지고 지금 완전 엔진 분해를 하고 지금 대공사를 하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이거 한번 보십시오. 이게 왜 이렇게 됐냐 하니 냉각수 순환이 안 돼 가지고 엔진이 붙어 버렸습니다. 엔진이 붙으면서 냉각수가 엔진 쪽으로 완전히 유입이 돼 버렸거든요. 지금 이거 보십시오. 이 오일 구멍에서 이 허옇게 된 이 국물 나오는 거 보이시죠? 이건 오일도 아니고 냉각수가 오일이랑 섞여버리면서 완전 떡이 돼버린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엔진이 완전히 망가져 버렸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오토바이를 엔진을 완전히 분해해서 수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떴던 과정 중에 지금 잠시 쉬면서 영상을 한번 촬영합니다. 이 작업이 길다 보니까 이거 일일이 찍을 수가 없어 가지고 하는 수 없이 지금 이렇게 잠시 쉬는 과정에 이렇게 영상을 하나 찍어서 올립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2만 킬로밖에 주행 안 한 베스파 GTS 300이거든요. 차주께서 어느 날부터 오토바이가 과열이 되면서 연기가 나기 시작하더랍니다. 그래서 그 정비사 말이 냉각수가 지금 유입이 되고 있으니 엔진을 내려가지고 냉각수 유입되는 관련되는 모든 부속을 다 교환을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해서 그분께서 아니 2만 킬로밖에 안 타는 오토바이가 냉각수가 이렇게 망가질 수가 있느냐, 운전자의 성향에 따라서 얼마든지 고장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네요. 그래서 비싼 돈 주고 사는 오토바이 고쳐서 타야지요. 어떡하겠습니까? 수리를 맡겨서 약 2주 만에 수리를 다 해서 뽑았는데 이게 수리 비용은 얼마 들었는지 제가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수리 비용이 많이 들어갔다는 것만 말씀드릴게요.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3개월 만에 똑같은 문제로 이렇게 붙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분께서 너무 화가 나서 이 오토바이 고쳐가지고 두 번 다시 안 타시겠답니다, 지금. 일단은 저희는 최선을 다해서 수리를 해드려야 되니까 오토바이를 이렇게 엔진을 열었습니다. 지금 열어서 보니까 아주 형편이 없습니다. 이거 지금 완전히 다 분해해 가지고 처음부터 새로 조립 완전 오버홀을 해야 될 상황이거든요. 자, 이거 과정이 너무 길어서 작업 과정은 보여드리지 못하는 게 참 안타깝네요. 냉각수가 유입돼 가지고 이렇게 엔진이 망가지는 경우는 약 한 두세 가지를 볼 수가 있거든요. 첫 번째는 엔진 헤드의 동판 가스켓. 지금 보시는 엔진 헤드의 동판 가스켓이 망가지면 이렇게 냉각수가 유입이 될 수 있고요. 지금 보다시피 동판 가스켓이 망가지면서 냉각수가 유입이 되면서 밸브가 지금 흡기백이 다 망가졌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것도 지금 전부 다 수리를 해야 되거든요. 밸브 부분도.
그렇게 해서 망가지는 경우가 하나가 있고, 또 하나의 경우는 냉각수를 회전을 시켜주는 냉각수 라인에 서모스탯이라는 부품이 있거든요. 이 서모스탯이 일정 온도에 올라가면 문이 개방이 되면서 냉각수가 순환이 되는 건데, 이 서모스탯이 망가지면 또 이 순환이 안 됩니다. 그렇게 해서 또 고장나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엔진 온도 센서. 이 베스파 GTS 300에도 엔진 온도 센서가 있거든요. 이 엔진 온도 센서가 문제가 생기면 정확하게 이 온도의 변화를 잡아주지를 못하니까 문제가 생겨가지고 냉각수가 유입이 되어 망가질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거 뜯으면서 지금 확인한 결과는 정확하게 뭐 때문에 망가졌다 확인할 수가 없어가지고 지금 현재는 제가 하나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거든요. 그게 이제 바로 무슨 테스트냐면 서모스탯 테스트 하는데, 제가 옛날 고전적인 방법으로 지금 확인 과정에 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베스파 GTS 300의 서모스탯이라는 부품입니다. 이 부품이 특정 온도가 올라가면 문이 개방이 되면서 냉각수를 순환을 시켜주거든요. 자, 열을 받았을 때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열리는 거예요. 자, 그대로 계세요. 자, 닫아보세요. 그대로. 예, 이렇게 되면 닫히는 거고, 자, 열 받으면 다시 열립니다. 한번 열어보세요. 자, 이런 식으로. 이래가지고 냉각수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위에서 이렇게 열어보세요. 자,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 닫히고 이라는 건데, 이거를 지금 눈으로는 확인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옛날 고전적인 방법대로 이렇게 냄비에 넣고 끓일 거예요. 팔팔 끓을 때까지. 팔팔 끓을 때 이를 보면 문이 열려 있으면 얘가 정상이고, 문이 안 열리면 얘가 문제인 겁니다. 여기 또 서비스 매뉴얼을 찾으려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지금 작업이 정신이 없는 관계로 서비스 매뉴얼을 아직 못 찾아봤고, 자, 방법은 하나 아닙니까? 팔팔 끓여가지고 열리는지 안 열리는지 한번 봅시다. 자, 이제 물이 펄펄 끓고 있거든요. 사실 이 정도 되면 서모스탯이 열려야 됩니다. 제가 처음 이 서모스탯을 분해를 했을 때 지금 이 서모스텟 카바 속이거든요. 이거 한번 보십시오. 여기 한번 보세요. 물이 전혀 순환이 안 돼가지고 완전히 바짝 말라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 서모스탯을 분해를 해가지고 깨끗하게 한번 닦았습니다. 작동이 되나 안 되나 확인하려고. 처음에는 작동이 완전히 안 됐거든요. 근데 지금 완전히 깨끗하게 닦아가지고, 자, 이제 불 끄고 이제 서모스탯이 열렸나 한번 확인해 봅시다. 처음에는 아예 작동이 안 되더라고요. 지금 이제 청소를 한 이유니까 한번 봅시다. 자, 문이 열렸네. 이제 작동이 되네. 서모스탯이. 지금 열린 게 확연하게 표가 나죠?
자, 이렇게 해서 열렸다가 이걸 그대로 식혀볼게요. 문이 닫히는지 봅시다. 서모스텟이 닫혀서 고장이 났을 때 냉각수가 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엔진에 과열이 되고요. 그 다음에 overheat가 일어납니다. 냉각수가. 그러면 자, 서모스텟이 열려서 고장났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냉각수 온도가 올라가질 않습니다. 계속 순환이 되니까. 자, 열렸을 때는 냉각수 순환이 계속 돼버리니까 워밍업이 안 되고, 그 다음에 이 서모스텟이 막혀서 고장이 났을 때는 과열이 되면서 overheat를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열렸을 때 고장과 닫혔을 때 고장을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제가 고전적인 방법으로 아까 냄비에다가 물을 데펴 가지고 팔팔 끓는 데서 서모스텟이 작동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을 했잖아요. 이렇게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열풍기를 이용해 가지고 간단하게 또 확인하는 방법이 하나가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두 가지 방법으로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다는 걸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참조하세요. 자, 제가 올린 영상으로 설명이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사진도 하나 보여드립니다. 좌측이 지금 닫혀 있는 상태고요. 우측이 열 받으면 이렇게 열려야 됩니다. 자, 좌측은 열 안 받았을 때 이렇게 닫히고, 우측은 이렇게 열 받으면 열리고. 자, 이렇게 사진으로 이렇게 상세하게 설명해 주시는 이런 고수분들도 계십니다. 제가 한 5분 정도 식혔다가 이 서모스텟이 닫히는지 확인을 해봤는데 여러분, 고장난 게 확실합니다. 지금 이제 열렸는데 닫히지가 않네. 이게 열린 게 지금 뚜껑이 완전히 닫혀야 되거든요. 5분 정도 지났으면 식어가지고 이 뚜껑이 밀봉이 돼야 되는데 닫히지가 않습니다. 이 고장난 거 맞네. 제가 한번 고쳐보려고 열심히 닦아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처음에는 아예 작동이 안 되더니 지금은 열리기는 하는데 또 닫히질 않네. 이러면 의미가 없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 서모스텟의 원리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제가 한번 영상을 촬영해 봤습니다. 자, 여러분, 서모스텟이 어떻게 작동되는 건지 여러분들도 이제 아시겠지요? 열을 받으면 이 서모스텟이 열려서 냉각수 순환이 되고, 열을 안 받으면 닫히면서 냉각수 온도를 유지해주고 하는 역할을 하는 게 이 서모스텟입니다. 이게 고장이 나면 냉각수 순환이 안 되니까 엔진이 과열되면서 망가지게 되거든요. 그 엔진 온도가 급작스럽게 많이 올라갈 때는 이 서모스텟을 제일 먼저 여러분 점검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 서모스텟의 작동 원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우리 형님이 알려주는 cam chain tensioner 고장 확인 방법입니다.
이거는 안 고장난 거야.
자, 한번 해보십시오. 어떻게 하면 됩니까?
여기 탁 쳤을 때 안 들어가면.
안 들어가네. 자, 그럼 고장난 거는 치면 푹 들어갑니다 말이죠.
고장난 거는 툭 들어가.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아시겠죠? Cam chain tensioner 이렇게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형님께서 열심히 지금 GTS 300을 고치려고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 서모스텟이 이제 어떤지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오늘 냉각수 순환을 담당해주는 서모스텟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상 바이크브로였습니다.